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어, 요즘 사람들 주머니에 돈이 없다. 어, 이게 요즘의 대한민국 경제를 함축적으로 표현한 이야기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로 갈지 아니면 본격적 상승 추세로 갈지 이것도 뭐 사람들마다 하는 이야기가 다 다릅니다. 경제 관련 지표가 위험 신호를 보내도 계속해서 상승세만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현재 집을 한 채 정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정말로 돈이 많은 강남부자, 뭐 다주택자 이런 분들은 사실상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신경을 뭐 안 쓴다기보다는 그냥 일희일비 하지 않습니다. 신경이 곤두서서 여기저기 막 댓글로 부동산 오른다고, 아파트 서울 수도권 집값이 계속 오른다고 써대고 무주택자들을 거지 취급하면서 비아냥거리는 아주 저급한 인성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 대부분 집 한 채 가진 게 전재산인 분들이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어정쩡한 곳에 어정쩡한 아파트 한두 채 있는 분들이요. 또는 꼭지에 집을 산 사람들, 그러니까 영끌족을 포함해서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이른 순간에 집을 산 사람들이 결국은 그 불안감을 떨치지 못하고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포에 떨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겁니다. 유주택자 중에 현재 살고 있는 내 집을 어, 평생 살 집으로 그냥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계신 분들은 오히려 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큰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어차피 내 집값 올라서 이거 팔고 딴 데 가봐야 뭐 거기는 안 올랐나? 다 똑같지? 그런 분들은 어찌 보면 진정한 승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실제로 보면 현장에서 나중에 더 잘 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긴축약발 안 먹힌 미 노동시장, 에프이디 내달 금리인상 가능성. 미국이 어, 결국은 금리를 또 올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좋든 싫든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 미치는 파급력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도 역시나 그걸 또 피해갈 수 없습니다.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금리가 연 사 점 팔팔 퍼센트로 이게 십육 년 만에 최고치에 다가갔고 오 점 오 퍼센트까지 나중에 치솟을 가능성도 있다고 전문가들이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렇게 국채금리 급등이 되면 기업하고 가계 부담이 점점 더 커지고 빚이 늘어나니까 미국의 삼십 년 만기 모기지 평균 금리도 팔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 환경이 변했고 정책이 변했고 이게 어떤 잠깐의 고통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장기전이라는 걸 받아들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에서 이천일 년 금융기관들하고 또 이 부자들하고 이 탐욕으로 시작된 씨디오 시장의 확대, 그리고 서브프라임 주택담보대출 확대, 그거로 인해서 부동산 버블이 막 시작되고 폭발된 게 이천칠 년, 팔 년 금융위기 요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구독자님 분들 중에 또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신데, 어, 미국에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 앞에서 제가 번데기 주름 잡듯이 미국 얘기해서 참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이야기, 이때 이야기 조금 더 해보면, 빚을 내서 집을 샀음에도 집값 상승으로 얻는 이익이 내가 내야 하는 어떤 대출 이자보다 훨씬 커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빚을 내서 집을 사면서 투기가 시작됐고, 이게 또 그대로 갔으면 좋은데 경제 상황 변화 그리고 정책 변경으로 집값이 폭락하자 다 같이 그냥 망한 겁니다. 어? 그런데 이거 듣다 보니까 뭔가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닌가요? 너도 나도 빚내서 집을 사며 투기가 시작되었고, 이 부분은 우리나라 영끌족 이야기랑 많이 닮았습니다. 그리고 경제 상황의 변화와 정책 변경으로 집값이 폭락. 어, 또 이 부분은 지금 세계 경제 상황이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돈을 강제로 풀어서 강제로 경기 부양하고 부동산에 투기하는 것도, 어, 일부 눈 감아주고 이렇게 냅뒀다가 이제는 돈을 회수하면서 금리를 높이고 있는 거랑 너무나 똑같습니다. 상황이. 물론 이 맨 밑에 다 같이 망했다라는 요 부분은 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미래가 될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부동산 시장의 거품을 차분히 제거하면서 다 같이 사는 길로 갈지, 그거는 아직 결론이 안 났습니다. 여기서 더 소름 끼치는 이야기 하나 더 해보면, 이 당시에도 누군가는 부동산 거품을 경고했었고 이러면 안 된다고 말했었고 과도한 빚을 내지 말라고 큰 소리로 외쳤을 겁니다. 이 당시에도. 그런데 그게 그 당시에는 부동산 투기에 눈먼 사람들한테 목소리가 묻혔겠죠. 아니, 들어도 아마 못 들은 척 했을 겁니다. 제가 앞서 말한 꼴랑 집 한 채 가지고 있으면서 소득은 별로라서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돈을 집값으로 위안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소름 끼치는 이야기 하나 더 또 갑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는 어떤 우리나라의 사실상 국가 부도 사태를 맞은, 어, 대한민국, 결국 내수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것저것 막 규제를 다 풀어줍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신용불량자들한테까지도 신용카드를 발급해주는 상황까지 나온 겁니다. 결국 이천이 년 카드 대란이라는 게 왔고, 새로운 금융위기가 이제는 이게 각 개인들한테 엄청난 충격을 줬던 사건입니다. 이때 이천이 년부터 개인 소비자들의 파산이 막 시작됐고, 이천삼 년에는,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는 신용불량자 수가 삼백육십만 명을 초과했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지금 현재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오마카세 먹고 인증샷 목매더니 터질 게 터졌다. 어, 요즘 우리나라의 신용불량 상태에 빠진 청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삼십 대 이하 청년 금융채무 불이행자는 이십삼만 명이 지금 넘었습니다. 삼십 대를 여기에 또 포함을 하면 이 숫자는 더 늘어나겠죠. 어, 채무 불이행자, 그리고 중요한 건 계속 이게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뭐 일각에서는 이 삼십 대 청년들이 과소비를 해서 그런 거 아니냐, 에스엔에스에 오마카세 먹고 그거 자랑하려고 인증사진 올리고 그런데 돈 쓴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이걸 단순히 과소비만으로 몰아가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 사는 게 괴로울 뿐입니다. 좋은 일자리는 없고 먹고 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지출, 이 돈은 계속 나가는 돈은 늘어나는 게 현실이고 세금도 계속 늘어납니다. 주머니가 돈으로 채워져야 하는 시기에 텅텅 비워지는 대한민국 청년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 만약에, 어, 이 기사가 사실 그대로라면 이십 년 전 카드 대란이라는 게 왔던 우리나라의 위기가 왔던 그 시기하고 묘하게 오버랩되는 현재 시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또 더하면 요즘 부동산 현장에서는 신축 아파트인데도 경매로 넘어가서 주인이 바뀌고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매에 넘어가서 주인이 바뀐 아파트들은, 어, 거의 다 갭투자분들이 좀 많습니다. 경매 받은 집을 또 실제 들어와서 사는 분들은 그렇게 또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체감상. 그렇게 집이 경매로 넘어가고 망한 사람들은 나가고 또 새로운 주인들이 바뀌면 동네 부동산마다 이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어, 물건을 전세로 쫙 깔아놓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그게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가 말하는 영끌족만 어려워서 부동산이 경매에 넘어가는 게 아니고 무리한 부동산 투자를 했다가 뭐 본인들은 또 이거를 투자라고 주장할 테고 제삼자가 보면 투기를 한 거고 뭐 그런 겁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집을 홀라당 날려먹는 걸 현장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요즘이고, 이런 경우는 예전에 비해서 그 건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팍팍 느껴집니다. 앞서 비싼 오마카세 먹다가 신용불량자가 되는 청년들이 늘어난다는 언론 기사에 제가 차마 하지 못한 말도 좀 이어서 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과소비로 망하는 게 아니고 서울 아파트는 무조건 오른다고 여기저기 바람잡이 하는 어떤 조직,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점점 늘어나는 아파트 가격 담합, 시세 조작, 그리고 등기 거래가 확인되는 어떤 구축보다 또 짜고 치기 쉬운, 짬짬이가 쉬운 허위 입주권 거래로 실거래가 조작하는 사람들, 뭐 제가 어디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뭐 큰, 어? 예? 아무튼 니들 때문에 지금 온 국민이 아주 그냥 등골 빼먹는, 야, 아무튼 이런 사람들 때문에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위기에 빠지고 있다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친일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남의 집 머슴살이 하다가 누가 완장 하나 딱 하니 팔에 채워주니까 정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일본에 충성하고 독립군을 밀고하고 고문하고 해서 잘 먹고 잘 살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뭐 꼭 꼴랑 집 한두 채 가지고 있으면서 갑자기 집값이 막 오르니까 본인이 재벌이라도 된 것 같은 착각을 심하게 하고 스스로 팔에 완장 하나 딱 차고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부동산에 대한 경고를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댓글로 욕하고 비아냥거리고 무주택자를 거짓 취급하는 그런 사람들이랑 친일파랑 똑같다. 뭐 제가 이렇게 비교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혹시나 제 말을 여러분이 오해하실까봐 그런 게 아니라고 제가 확실하게 다시 한번 짚어 놓은 겁니다. 어, 영화 암살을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립이 되고 나서 친일파를 처단할 때 그때 친일파한테 너는 왜 그랬냐라고 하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몰랐으니까. 해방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라는 명대사를 날립니다. 알면 그랬겠냐는 이게 말인지 방구인지 모를 그런 소리를 막 씨부립니다. 집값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어, 친일파들이 처형당할 때처럼 나중에 아, 이럴 줄 몰랐으니까 이런 말 안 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